코로나십구를 전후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급격하게 옮겨온 소비 형태가 고착되면서 전통시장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산청군에서는 전통시장에 라이브 커머스를 도입하며 대응에 나서고 있는데 새로운 돌파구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김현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장에 진열된 농수산물을 둘러보는 사람들. 그 사이로 휴대폰을 들고 상인과 이야기를 나누는 남성이 보입니다. 이내 휴대폰 속 누군가에게 진열된 농산물을 설명하더니 구매까지 진행합니다.
여섯 봉투, 여섯 봉투, 여섯 집이 사는 거예요. 어, 여섯 개로 담아주세요.
온라인 생방송으로 전통시장에 물건을 판매하는 일명 라이브 커머스입니다. 삼천 명이 넘는 시청자가 접속한 가운데 농산물을 직접 시식하거나 게임 시스템을 활용하는 등의 방식으로 이들에게 구매를 독려했습니다.
시장 방송 같은 경우는 어머님들이 이제 물건을 다섯 개, 여섯 개, 감자 뭐 다섯 개 정도 팔 수 있는 양만 갖고 오신다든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방송하고 있는 플랫폼 시스템상 게임이라는 게 있어요. 게임 기능이 있어서 추첨을 한다거나 선착순으로 그분들께서 구매를 할 수 있는.
코로나십구 사태를 전후로 급격하게 온라인 소비 형태가 고착된 요즘, 산청군에서는 이에 대응하기 위해 삼 년 전부터 전통시장에 라이브 커머스를 도입했는데 인기가 좋습니다. 지난해 단 오 일간의 방송으로 약 천팔백만 원의 매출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인기에 힘입어 올해도 산청시장을 시작으로 모두 네 곳에서 라이브 커머스를 진행했습니다.
바쁜 현대인들이 직접 전통시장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시간을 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 라이브 커머스가 실시간 온라인 장보기 이 방송을 통해서 집에서도 손쉽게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상인들은 이 같은 변화가 전통시장에 활기를 불어넣는다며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아무래도 시장에는 안 오니까 또 촌에서 조금씩 농사 지어오는 사람들한테는 너무 좋죠.
온라인 유통시장의 확대로 갈수록 어려움이 가중되는 전통시장. 라이브 커머스를 통한 판로 확대가 새로운 돌파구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에스씨에스 김현준입니다.